오늘은 송내역 THEBAKE 베이커리 카페에 왔어요. 보세요. 짠! 짠! 우리 커피부터 한 잔 짠! 짠! 옥이랑 미아랑 THEBAKE 제빵사님이에요. 김영호 권, 권사님, 아야야.
아니, 얼굴은
<laughs> 빵은 이렇게 어, 생지가 와서요.
네.
이렇게 여기서 네, 이거는 식빵이에요.
그래서 지금 식빵입니다, 이건.
여기 오븐에서 직접 모든 것을 예, 들어가서 단팥빵 여기 송내역 THEBAKE 시그니처.
네. 아니, 아니, 들어갑니다. 팥빵 들어가겠습니다. 네, 십 분 하겠습니다.
네, 즉석에서 하루에 두 번 이상 모든 빵들을 구워냅니다.
네. 네, 구워냅니다.
이렇게 이런 이런 어, 도어컨에서 빵이 생지가 발효되어서 직접 오븐에 이렇게 구워서 매일매일 하루 두 번, 어, 어, 이렇게 빵들이, 신선한 빵들이 늘, 늘 두 번 나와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요렇게 네, 아, 솔티 만드는 거 찍어 드릴게요.
만드는 거. 솔티 버터를 만드는. 네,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제빵사님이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여기 인기 메뉴 솔티 소금빵 만드는 과정이에요.
네, 이렇게. 반죽을 낸 다음에 가염 버터를 넣습니다.
예, 생지가 네
그리고 돌돌 말았습니다.
말아서 성형, 성형, 성형을 예쁘게.
또 즐기시네. 네, 돌돌돌돌 말았습니다.
요게 이제 소금빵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 화영이 어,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얼굴은 찍지 말랬는데 얼굴이 이뻐서 안 찍을 수가 없어서요.
아니, 얼굴은
제가 이렇게 찍어요. 그래서 이렇게 빵들이 만들어져서 요렇게 요렇게 어? 고객님들을 기다리는 맛있는 시그니처 빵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네. 어, 되게 많아요? 빵 종류가 어, 얘는 찰티드, 찰티드 볼 인기 넘버원이에요. 한번 먹으면 계속 먹고 싶어지는 요상한 오묘한 맛, 쫀득한 맛. 응? 이렇게 매일매일 신선한 빵들이 어, 하루 두 번 구워져서 우리 고객님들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다들, 다들 맛있게 생겼죠? 아, 먹고 싶다.